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테슬라 수퍼차저 오천 개 돌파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앞으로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전 세계의 슈퍼차저를 전체를 깔 계획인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도 지속적으로 슈퍼차저를 깔고 있고 북미, 유럽에서도 지속적으로 돌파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엄청난 수량이 슈퍼차저가 설치됨으로써 슈퍼차저 수수료와 관련 비용으로 마진 향상에 기여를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테슬라는 전 세계 슈퍼차저를 휩쓸어 앞으로 슈퍼차저를 휴게실 및 영화관, 식당 여러가지 추가 수익을 발생하는 수익 창출원을 만들 것 같습니다. 테슬라 차를 저가로 판매하고 그 다음에 슈퍼차저와 그리고 보험료, 기타 비용으로 마진을 극대화할 전략인 것 같습니다. 이번 슈퍼차저 증가세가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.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